보고회 순서는 내경 소개를 시작으로 용역사의 중장기 발전
일월 이십일 남양주시청 푸름이방에서 수도권 거점도시 성장을 위한 남양주 중장기 발전계획 수립 용역 착수보고회가 열렸습니다.
그 이후에 사업화 방안으로는
남양주시와 한국토지주택공사 그리고 용역사인 주식회사 한아도시연구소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과업 내용에 대한 발표와 토의가 이루어졌습니다.
연구소가 있습니다.
남양주시와 한국토지주택공사는 지난해 칠월 수도권 거점도시 성장을 위한 남양주 지역개발 기본협약을 체결한 바 있습니다. 수도권 동북부의 거점도시로의 성장을 목표로 남양주시와 엘에이치가 상생협력 기반을 구축하고 공동으로 남양주시 중장기 발전계획 수립 및 지역개발 사업을 추진하기로 협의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엘에이치는 그 전신이 그 대한주택공사라든가 이랬던 거를 이 법정계획에서 충분히 담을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용역의 주요 내용으로는 남양주시 진단과 비전 수립, 밀리언 복합도시 발전 구상 및 실행 계획 등이 있습니다.
교통을 지금 좌지우지하기 때문에 그 라인.
지역개발 사업에 오랜 노하우를 갖춘 엘에이치와 협력을 통해 수도권 거점 도시로 성장을 촉진할 중장기 발전에 탄력이 붙길 기대합니다.
선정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계획을 실현시키기 위한 주요 수단으로는 첫 번째.